머리가 나갈 수가 없어요. 구조상. 왜냐면 봐봐요. 내가 나가고 싶어도 이걸 기울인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안 된다 이거. 절대. 그냥 제가 생각을 해도 만들어 보려고 해도 절대 안 돼. 여기서. 그래서 만약에 내가 계속 뭔가 타점 자체가 여기를 많이 맞거나 이런 식으로 여기 위쪽에 공 dimple이 여기 많이 찍히거나 아니면 내가 뒤에서 올려치고 싶은데 자꾸 이제 우측으로 가파르게 떨어지거나 하는 사람들은, 자, 여러분들 오늘 드라이버 레슨 해보도록 할 건데 제가 저번에 아이언 레슨 할 때 골반 힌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었어요. 잘 눌러 때려지기 위해서 top에서 이 양쪽 골반이 접어지고 고관절이 접어지면서 그 접는 걸 유지해서 마지막에 차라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 드라이버 칠 때는요, 골반 힌징보다는 제가 오늘 집중하고 싶은 부분은 이 우측 여기 옆구리를 접어라. 우측 그냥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골반 힌징도 얘기했으니까 우측 힌징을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side bend 여기서. 왜냐면 대다수가 공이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왼쪽에 있다 보니까 이 드라이버라는 클럽을 치기 위해서 왼쪽으로 이렇게 상체가 나가면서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쳐요. 그러면은 여기가 펴지고 여기가 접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그냥 둘 다 펴지거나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보시다시피 상체 축이 나가버리고 아니면은 이제 배치 동작이 심하게 들어가면서 손목으로 털어치는 경우가 있거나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드라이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다운 블로우 형태가 아니라 어퍼 블로우 형태로 들어가야 된다. 왜냐면 이 드라이버 자체는 우리가 아이언처럼 공 앞에서 최저점이 잡히지 않기 때문에 공 뒤를 최저점을 잡고 올라가는 터치에서 이루어져야지 정확하게 타격을 이루어질 수 있다. 그래서 어택 앵글 이런 거를 보시다시피 우리가 플러스가 나오려면 올려치는 걸 어떻게 보면 잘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대부분 좀 드라이버 못 치시는 분들이 잘 안 돼요, 그게. 그래서 오늘 레슨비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제 우리가 그 우측에 이 옆구리 힌지, 우측의 side bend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게 올바르게 되지 않는 거 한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상체가 나가면서 공을 향해서 덤비면서 이제 덮어치는 형태, 아니면은 여기서 둘 다 펴지면서 이런 형태. 이게 많이 나오는데 올바르게 된 거는 어떤 거냐면 이 우측 옆구리 있잖아요. 이 옆구리가 접어져야 돼. 구겨 넣어야 돼요. 구겨 넣어야지만 상체가 나가지 않고 여러분들이 이 뒤에서 임팩트를 만들어내기가 쉬워요. 이렇게 보면은 팔 그냥 하나 올려놓고 백스윙 하잖아요, 여기서. 그러면은 이걸 우리가 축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왼쪽 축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측이 이렇게 접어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보이세요? 여러분들? 이 옆구리가 이렇게 살이 접혀야 돼, 지금처럼. 근데 그래야지 이게 접혔을 때 여기가 이제 우리가 늘어나는 느낌, 왼쪽에 이 늘어나는 느낌을 잘 받으셔야 되거든요. 자, 보세요. 이렇게. 자, 늘어났죠? 접혔죠? 근데 잘못된 건 뭐예요? 여기가 접혔죠? 여기가 늘어났죠? 아니면 이거 여기서. 응. 다시. 자, 옆에서 여기가 접히지 못하고 지금 펴지고 여기가 구겨졌고, 두 번째 이렇게 찾으면서 양쪽 다 펴지거나. 응. 그게 아니라 그 상태로 그대로 옆구리를 우리가 side bend tilt를 줘서 지금처럼 임팩트를 만들어 내주셔야 돼. 이렇게. 그러면 자연스럽게 머리도 쫓아가지 않고요. 우리가 올려치는 게 가능해지거든요. 자, 하나 쳐볼게요. 그 느낌으로 여기서 우측을 side bend를 줘서 한번 딱 이 느낌 여기서. 그럼 제 머리를 보시다시피 지금 제가 앞에서도 이제 찍고 있으니까 한번 보면은 머리가 일절 나가지 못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우리가 잘못 쳤을 때는 보시다시피 얘가 이렇게 나가면서 이 머리가 벌써 이탈을 해요. 공을 향해 있는 포지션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공이 여기 있으면은 공이 여기 있어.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이런 임팩트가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머리를 나가지 말라 그랬어. 그러면 여러분 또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쳐버려요. 아주 편안하게 그냥 옆으로 그냥 누워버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그러면 뭐가 돼요? 뒷땅을 치거나 뒷땅을 치지 않기 위해서 얘를 끌어다가 이렇게 올려치는 형태가 또 나오겠죠. 여기서. 그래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얘를 접으라고 했다고 절대 이쪽만 의식해서 접어버리면 이런 형태가 나오세요. 왼쪽 어깨 올라가고 우측 어깨가 너무 떨어져 버리는 형태. 그러니까 당연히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어서 우리가 우측을 여기를 접어라라고 얘기를 했던 건데 올바른 동작은 보면은 이게 아니라 올바른 동작은 이 동작. 여기서. 그래서 옆구리를 살짝 여기서 이렇게 접어져 있는 상태에서 살짝 틀어주시면 이 모양 딱 나와요. 여기서. 근데 그냥 접기만 한다. 이것도 접혔어요, 사실. 이것도 접혔지만 이런 형태는 여러분들이 어깨를 다 보면은 골반 어깨를 보면 너무 이렇게 지금 어떻게 돼요? 어긋났죠, 벌써. 이게 아니라 올바르게 보면 제가 똑같이 만들고 어깨를 대볼게요. 이 정도. 딱 이 모양 나와주셔야 돼, 여기서. 자, 공 하나 다시 쳐볼게요. 오늘 레슨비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억지로 머리를 잡고 친다라는 생각보다는 여기 이 우측 side bend를 내가 옆구리를 약간 이렇게 접는다, 힌징한다는 느낌으로 좀 가주시면 여러분들이 알아서 올려치는 게 가능하고 축이 나가지 않을 수 있다.
여기서. 그러니까 설사 지금처럼 우리가 이렇게 가는 거는 이렇게 않기 위해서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이렇게 쳤던 사람들은 사실 조금 과하게 느낌을 가져가 주셔도 괜찮거든요. 여기서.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올려쳐지는 게 굉장히 쉬워질 거예요. 아, 이게 올려쳐지는 느낌이구나 라는 느낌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을 거거든요. 자, 다시 한번. 자, 잘못된 거는 이건 안 돼요, 여러분들. 어깨가 올라가면 안 돼. 왼쪽 어깨가 올라가지 않고 이렇게 접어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접어지면서 헤드는 이 모양으로. 자, 다시. 그러니까 제가 지금 보여드리지만 저는 이렇게 딱 여러분들께 이렇게 쳐서 보여줬을 때 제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절대 이렇게 칠 수가 없어요. 저는 없겠어요. 저는 못하겠어, 이거를. 그러니까 이거를 이겨내고 이렇게 할 자신이 없어. 근데 여러분들 느낌 그게 필요한 거거든요, 사실. 이런 내가 공을 향해서 나가는 이런 자신감 말고 이 드라이버 자체는 우리가 이렇게 뒤에서 옆구리 접어서 이 side bend가 되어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뒤에서 치는 게 쉽단 말이에요. 지금처럼. 그러니까 뒤에서 쳐야 된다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대다수는 약간 이렇게 많이 치니까 상체가 나오고 얘는 여기 있죠. 그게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쳐줄 수 있어야지 지금처럼 올바른 느낌이다. 여기서.
오늘 레슨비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들도 정말 무수히 많아요. 레슨 하다 보면은 나가고 싶지 않아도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 내 말 안 듣고 싶어서 나가겠어요? 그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가고 있는 거야. 공을 빨리 보고 싶고 공 나가는 것도 보고 싶고 그 다음에 공이 왼쪽에 있으니까 덤비고 싶고 세게 치고 싶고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올바르게 타격을 할 수 없는 자꾸 몸의 움직임으로 가져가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서. 자, 하나만 생각해요. 옆구리를 지금처럼 이렇게 접어주는 거. 여기서 어떤 거를 넣어도 상관없어요. 접는다는 의미니까 옆구리를 접어준다. 옆구리를 지금처럼 넣어준다. 아니면은 옆구리를 지금처럼 힌징해준다 라는 느낌으로 가도 돼요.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골반 힌징이 여기가 내가 더 단어적으로 느낌이 잘 온다고 한다면 옆구리를 지금처럼 걸어준다. 이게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하나의 단어로 말한다면 side bend예요. 여기서. 왜냐면 백스윙 할 때는 우리가 이 왼쪽에 side bend가 생기면서 우측에 회전을 하면 이 모양이 나오고요. 다시 한 번 더. 자, 다운스윙을 할 때는요. 우측 옆구리가 기울어지고 지금처럼 회전을 하면은 지금 같은 모양이 나오는 게 다운스윙이에요. 여기서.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왼쪽 side bend와 우측 side bend는 골프 스윙에서 존재해야 된다 라는 건데, 여러분들이 대다수는 사실 이 side bend라는 의미를 모르는 사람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그걸 지켜내지 모르니까 당연히 이거를 의식할 뭐 그런 경향도 없고, 그렇다 보니까 되게 축 자체가 많이 이렇게 들리면서 이런 식으로 아이언도 그렇고 이제 드라이브도 그렇고 이렇게 들리면서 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서. 근데 백스윙도 그렇다시피 이쪽 왼쪽에 side bend가 지켜지면 알아서 이 각도가 유지가 되고, 내려올 때도 이게 오늘 가장 중요한 포인트니까 우측 옆구리를 여기서 접어주는 형태로 이렇게 들어온다 라고 하면은 여기서 알아서 딱 이 모양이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지금처럼. 이게 딱 해보면 여기가 저는 어떤 느낌이 든다고 하면은 약간 이렇게 딱 접혀있고 여긴 늘어나고 여기는 뭔가 딱 살이 접히는 느낌? 여기서 딱 이 살이 있잖아요. 우리 뱃살이 있잖아요. 이 뱃살이 반으로 딱 접혀야 돼. 그래야지 여러분들 제대로 한 거예요, 여러분들. 살이 없다고요? 그러신 분도 없을 거예요, 아마. 딱 했을 때 딱 접히는 느낌 저는 확실히 들거든요. 이렇게 여러분들. 이 느낌 있어야지만 여러분들 지금 확실히 접은 거야, 여기서. 자, 다시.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이 side bend를 하기 위해서 제가 살이 따는 것도 이제 말씀드렸으니까 여러분들 꼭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자, 우측 옆구리를 접어, 접어. 지금처럼 이렇게. 그래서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올려치는 게 가능하고 축이 머리가 절대 못 나가요. 해보면 알아. 그냥 여러분들. 지금 제가 오버하는 게 아니고 이거 해서 지금 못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를 제가 접어서 기울이니까 머리가 나갈 수가 없어요, 구조상. 왜냐면 봐봐요. 내가 나가고 싶어도 이걸 기울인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안 된다니까. 절대. 그냥 제가 생각을 해도 만들어 보려고 해도 절대 안 돼, 여기서. 그래서 만약에 내가 계속 뭔가 타점 자체가 여기를 많이 맞거나 이런 식으로 여기 위쪽에 공 딤플이 여기 많이 찍히거나 아니면 내가 뒤에서 올려치고 싶은데 자꾸 이제 우측으로 가파르게 떨어지거나 하는 사람들은 제가 오늘 딱 알려드린 여기 우측 side bend 있죠. 옆구리 여기서 이렇게 집어 넣어주기, 지금처럼 접어주기, 접어주기 한번 생각해보면서 연습을 해보시잖아요. 훨씬 심플해지실 거예요. 드라이버 스윙. 정말 저 믿고 한번 해보시면은 훨씬 효과 보실 테니까 한번 꼭 연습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상으로 박주영 프로였습니다.